결과가 나왔다고 해서 한번 마음을 비우고 바로 봐보겠습니다. 처음 인적성 붙었어요. 그럼 제가 유튜브 보면서 먹고 당장 카페로 달려가겠습니다. 음, 음. 어제는 갑자기 붙어버리니까 뭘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. 그래서 예상 질문을 만들고 list up을 해서 스크립트까지 작성을 해보는 걸 목표로 해보겠습니다. 정보를 열심히 학습하겠습니다. 배가 너무 고파요. 일단 배부터 채우고 나서 다시 열 학습 모드로 공부를 하겠습니다.
킹콩하면 부대찌개, 부대찌개 하면 킹콩.
오.
맞아.
응. 국내 치킨 왔다.
봤어? 그래서 나도
응?
페리카나 언제 먹었냐고 우리가.
뭐 이렇게 뭘 먹어?
응, 시즌 투. 아, 이병헌도 늙어.
그가 과연 선거에 출마해서 국민의 선택을 받을 수 있는 어떠한 하자는 없는 것인지 전혀 검증 그 사람이 후보가 되자.
이런 치킨만 먹지 말고 야채를.
나는 네 마음에 들을까? 이러면서 나도 네 별로야 이러면서.
제가 지랄하고 있네 그러겠지.
오늘 하루 종일 한 게 일어나서 점심 먹고 피부과 갔다가 치킨 먹은 거밖에 없어서 시간이 여덟 시 조금 넘었는데 카페 가서 열두 시까지 질문을 좀 만들고 오도록 해보겠습니다. 화장을 하고 와보겠습니다.
그 만약에 서른 살 돼도 그 짓 그런 짓 할, 그거 그런 짓 할 거냐? 네? 서른
그런 짓이 뭔데?
아니 막 이상하게 셀카 찍고 막 그런 짓 하냐고. 진짜 아우 진짜.
오늘의 옷 깔끔하게. 비행기 안에 체험해볼 수 있는데 줄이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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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
계속해서 오른쪽 상공입니다. Eyes on your right. Corner pass. Fighter. 이제 여러분 앞을 통과하며 날개를 활짝 펼치겠습니다. 여러분께 드릴 그 선물을 정면에서 공개하겠습니다. 큐피드의 화살을 그리고 있습니다. Now the synchronized finishing of the heart with the Cupid's arrow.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, 계속해서 정면 상공입니다. Eyes on your center, the Orchid Maneuver.
진짜 에어쇼 대박 멋져요.
좌석이 없다는데? 앉을 데가 없다는데?
헐.
일단 들어가? 엄마 아빠 거.
이게?
슈슈버거.
와, 저 지금 말을 너무 많이 해서 진짜 목이 쉬었어요. 뭐 어떻게 확인해봤자 뭐해. 다시 촬영도 안 되는데. 전 차라리 안 볼래요. 그쵸? 진짜 놀고 싶다.
생각 없이 받았는데 사만 팔천 원이나 나온 거예요. 진짜 당장 필요한 것만 사가지고 이만 삼천 원 정도로 나왔는데 가면 기본 한 시간은 무조건 돌아다니는 거여서. 잘 먹겠슈?
많이 먹어라.
예, 네, 선생님. 없어, 완전.
또 맛은 있지?
Come over, come over and dance.
네가 있는 곳으로 I'm Yellow cab, plane, bus or Uber. 비행기가 안 뜨면 I'm scuba. 네가 있는 곳으로 But life is shining like a V V S, V V S. 내 삶은 빛나 V V S. 우리는 나와.
역량 검사를 다 봤습니다. 그리고 지금은 새벽 세 시예요. 내일부터 다시 열심히 면접 준비를 해보겠습니다. 직무 관련 예상 질문 뽑아서 예상 답변은 다 작성을 했고, 내일은 인성 관련 질문 스크립트를 만들 거예요. 오늘 할 일이 다 했으니까 오늘은 자유시간.
너 안 찍는데? 음식 찍는데?
면접 상의가 좀 떡대가 있어 보이는 상의여서 제 원래 슬랙스가 약간 스트레이트 핏이어서 뭔가 되게 역삼각형 같은 그런 느낌일 것 같아서 급하게 스팝을 가서 슬랙스를 하나 샀어요. 수산집으로 가고 있는데 문을 열었을지 안 열었을지가 모르겠어요. 호빵이 다 닫았어. 큰일 났어. 안녕하세요. 이틀 전에 바지 줄이기 기적적으로 성공. 다수의 이해관계자가 참여하기 때문에 단순한 제품 정보 제공을 넘어 비즈니스 가치와 알오아이를 명확히 제시해야 합니다. 또한 아, 이걸 다 언제 하냐. 아, 자신이 없다.
응. 아니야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잘 됐다. 엄마가 김밥을 싸놓고 갔어요. 방토도 한가득 해놓고 갔어. 오늘은 면접 마지막 날이고 면접 하루 전에 뭘 준비해야 하는지 영상을 봤는데 연습을 너무 열심히 하지 말라는 거예요. 근데 연습을 안 했기 때문에 마지막 날도 죽으라고 해야 되겠다. 자신이 없어, 자신이 없어, 자신이 없어. 망했어. 난 망했어. 난 망했어. 난 망했다고. 하루만. 전 망했어요. 출발.
동네에서
아침에 일어나서 아침밥 먹고 서울 갔다 오고 점심 먹고 심지어 조금 놀았는데 한 시예요? 이렇게 하루가 길 수가 있나? 내일 제가 중국으로 출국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오늘 한 회사에 무조건 자소서를 제출을 완료하고 그 다음에 짐도 싸야 되고 또 중국 준비할 게 많아서 체크리스트도 확인을 해야지 잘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오늘 하루가 굉장히 바쁩니다. 케이크를 같이 먹자고 해서 자소서 다 못 쓰긴 했는데 어, 잘 먹겠습니다. 음. 피부과 갔다가 또 자소서를 써야겠죠. 현실 복귀를 관리를 다 받았고 얼른 자소서를 쓰러 가볼게요. 카발란이랑 육사시 맛있게 먹겠습니다. 첫 잔 알잘 딱갈센 알지?
응. 살짝.
어. 알콜 이거 몇 도라 했지? 육십오 도?
육십 도.
대책으로서 이익균형권을 혹시 저는 이렇게 이익균형권 보훈 생각하는데 이런 불평등 타파를 위해서 헌법에 들어갔으면 하는 대책이
일단은 우리 사회의 모든 문제의 원 뭐 선거라든가 이런 거 뭐다 보면 뭐야. 그 이거 도와주기 해라 그러면 걔들이 고마워하냐? 아니 또, 또.
야식으로 타코야끼. 아.
안 돼. 어, 됐다.
오, 우와, 대박. 헉.
우리 피부가 타코야키처럼 됐으면 좋겠다.
음, 음. 아, 진짜 너무 맛있다. 이거 진짜 안 먹어도 돼?
어.
아. 음.
누나 사는 거니까 누나한테 잘 먹는다 해야지.
아니, 안 먹었어.
어우.
그러니까 내가 삼만 얼마짜리 시키라고 넉넉하게 사만 원 준 건데 왜 이만 얼마짜리 사왔어?
몰라? 그랬으면 말했어야지.
잘 먹을게.
진짜 소스도 안 줬냐?
그거라.
아무것도 안 줬어? 피클도 안 주고 소스도 안 주고?
뭐 안 주던데? 돈이 요즘엔 저거 한가 보, 공핍한가 보지.
약간 사기당한 것 같은데?
피자 스쿨.
피클은 기분 아니야?
그러니까 원래 소스도 주고 피클도 기본이야.
피자 스쿨은 안 줬던 것 같은데. 나 저번에 먹었을 때.
그럼 피자 말이야?
어.
피자 스쿨.
아, 피자 스쿨.
응.
어.
아, 피자 스쿨이야?
어.
아, 그 탐나 뭐시 거긴 줄 알았네.
그랬으면 이렇게 늦게 안 왔지. 아니, 누나한테 전화했는데 누나 말이 안 들리는 거야. 그래서 내 할 말만 하고 끊었는데.
아니, 왠지 퀄리티가 이상하다 했어. 왜 누나한테 오천 원 보내?
왜?
오천 원 보내, 보내고 네가 만 오천 원 먹으면 되잖아.
오늘은 단지에 있는 커뮤니티 스카에 가보려고 합니다. 이렇게 생겼거든요. 밖에는 풍경을 볼 수 있고 어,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? 사람이 있는 새로 올라온 공고가 있나 찾아봤는데 새로운 공고가 없더라고요. 좀 이제 더 이상 상반기에는 넣을 데가 없을 것 같아서 넣을 데가 없을 것 같아서 끝이라고 생각을 하니까 좀 뭔가 되게 허무하고 그런 느낌이에요. 어제랑 오늘 할 게 없어서 편집도 하고 블로그도 좀 썼단 말이죠. 유월에는 좋은 결과들이 있기를 기다려보겠습니다.